목차입니다. 개발 배경 및 목적, 기술 내용, 제작 과정, 완성 작품 및 시연 영상, 기대 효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난 십 년간 고속도로 교통사고 발생 원인 일 위는 전체의 이십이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졸음운전입니다. 졸음운전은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 퍼센트가 면허 취소 수치인 것을 감안하면 영 점 일칠 퍼센트는 얼마나 위험한 상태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매년 이천 건 이상의 졸음운전이 발생하고 그중 사망자는 백여 명이 넘어갑니다. 따라서 저희는 졸음운전을 경고하고 방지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작품의 목적입니다. 라즈베리 파이를 이용한 졸음운전 예방 시스템 구축, 운전자의 안전 확보와 시장 확대에 기여, 졸음방지 시스템에 다른 기술을 접목하여 산업기술 발전 도모. 운전자가 조는 것을 감지하고 이를 경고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라즈베리 파이 포를 베이스로 파이썬에 기반한 오픈씨브이를 통해 눈의 이미지와 얼굴 전체의 윤곽을 따내고 텐서플로우를 통해 실시간으로 눈의 위치를 추적하게 합니다. 라즈베리 파이 카메라와 적외선 모듈을 통해 얼굴을 파악하고 야간 운전 시에도 눈을 인식할 수 있게 설정해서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또한 이산화탄소 센서를 통해 실시간으로 이산화탄소의 농도를 측정하고 설정된 값을 초과하면 부저를 통해 경고음을 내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유튜브와 전공 서적을 참고하여 오픈씨브이를 통해 눈과 얼굴 윤곽을 제대로 인식하는지 테스트하였습니다. 실시간 감지를 통해 사용자의 눈이 일 점 오 초간 감겨 있을 경우 부저를 통해 사용자에게 경보를 알립니다. 라즈베리 카메라를 통해 야간과 주간에 눈이 제대로 깜빡임을 인식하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제품 구성으로는 라즈베리 카메라, 이산화탄소 센서, 라즈베리 쿨러, 피에조 부저가 있습니다. 조립하여 완성한 작품입니다. 기대 효과입니다. 졸음운전으로 인한 사고 및 치사율 완화, 가격적인 부담이 적으며 탈부착이 편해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 가능. 사회적 관점으로 법리 분쟁 및 인명피해를 예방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